안녕하세요, 리아입니다. 오늘은 코덕이라면 한 번쯤 꼭 가봐야 할 새로운 뷰티 스팟 네이처컬렉션 이마트 월계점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피부 측정도 무료로 받을 수 있고 다양한 체험 공간도 가득한 네이처컬렉션 월계점, 랜선 나들이로 먼저 한번 만나볼까요? 저는 딱 처음에 매장 방문했을 때 뭔가 거울 같은 게 있어서 뭐지 싶어서 다가갔더니 이 기계가 자동으로 나이 측정을 해주더라고요.
예.
좀 더 디테일하게 알고 싶다면 꽤 유명한 피부과를 가야 받아볼 수 있는 측정 장비를 통해서 더 디테일한 피부 체크와 어울리는 화장품 추천도 함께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천받은 맞춤형 제품의 체험분도 함께 받아볼 수 있으니 제품을 바꾸는 데 민감하신 분들은 본품 구매 전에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비욘드, 닥터벨머, 예와담 브랜드존은 인플루언서 룸이라는 컨셉으로 꾸며져서 자유롭게 화장품 테스트도 해보고 포토 스팟으로 활용해도 충분할 만큼 예쁘게 꾸며져 있더라고요. 혹시나 직원분들이 계속 옆에 있을까봐 부담스러우시다면 걱정 no no! 필요한 경우에만 카운셀링을 받으실 수 있도록 Help Me 버튼을 누를 경우에만 직원분들이 오시니까 정말 마음껏 발라보고 사진 찍고 즐기셔도 됩니다. 만약에 매장 내에서 선물을 구매하신다면 메시지 카드와 셀프 실링 서비스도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특별한 체험 매장으로 만들어진 만큼 최대한 이 공간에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으니 이마트 월계점에 가신다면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 저는 월계점 이마트가 리뉴얼 오픈한 첫날 방문을 해봤는데요. 보통 마트 안에 입점되어 있는 화장품 매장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뭔가 굉장히 많은 시간을 보낸다기보다는 그냥 내가 딱 필요한 걸 딱 그냥 집어서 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 지점에 네이처컬렉션 가보시면 다른 매장 어디에도 없는 그런 체험할 거리들이 굉장히 다양해서 기본적으로 한 1시간은 생각하셔야 될 거라고 제가 자신 있게 <laughs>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들어가면은 피부 측정할 수 있는 큰 거울같이 생긴 기기가 있어요. 거기서 셀프로 먼저 내 피부 상태가 어떤지, 내가 몇 살로 보이는지 요걸 체크를 한 다음에 강남에 있는 꽤 유명한 피부과를 갔을 때만 봤었던 기기였거든요. 유수분 밸런스라든지 아니면 모공, 주름 상태 이런 것들도 같이 확인을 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고 정확한 정보를 아실 수가 있고요. 피부 톤 같은 것도 같이 나오니까 아무래도 화장품 구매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측정이 아니었나 싶고요. 그리고 또 하나 꼭 이용을 해보셨으면 좋겠는 서비스 중에 하나는 요 카드 서비스인데요. 이 실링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저는 이거를 보고 당연히 아, 이거는 돈을 받는 거겠구나, 한 1, 2천 원 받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서 이거 이렇게 카드 해서 실링 하는 데는 얼마예요? 라고 여쭤봤더니 무료라고 하시더라고요. 덕분에 원래 선물을 할 때 굳이 카드까지 이렇게 해서 한 적은 굉장히 오래된 것 같은데 덕분에 선물할 때 이렇게 오랜만에 카드도 써서 선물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용 꿀팁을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요. 우리가 마트를 이용할 때 화장품을 딱 사러 간다기보다는 그냥 지나가다가 여기도 한번 들어가 볼까? 그런 경우가 더 많잖아요. 그때 끌고 가던 카트를 어떻게 해야 될지 조금 난감하신 경우도 있으실 것 같은데 카트를 잠깐 덮어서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도 제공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마트에 최적화돼 있고 자유롭게 화장품을 볼 수 있게끔 배려를 많이 한 서비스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이마트 월계점 자체가 워낙 규모도 크고 볼거리도 많은 매장인 만큼 가셔서 네이처 컬렉션도 구경하시고 또 다른 쇼핑도 하시고 하다 보면은 꽤 좋은 데이트 코스이자 나들이 코스도 될 것 같아요. 또 요즘은 워낙 갑자기 날씨가 더워져가지고 밖에 이렇게 돌아다니기도 좀 힘들잖아요. 저는 이번 기회에 네이처컬렉션 월계점 가보려고 이마트 월계점도 처음 가봤는데 제가 딱 원하는 여름 데이트 코스였습니다. 그래서 코덕분들이시라면 이번 여름에는 한 번쯤 마트 갈 겸 네이처 컬렉션도 꼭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